야, 노바맨.
노바뱀이 뭐야?
노선 바꾼 뱀새끼. 이천십팔 년도에 내가 틱톡 하자 할 땐 그렇게 이랄.
최근 유튜브 유기하고 틱톡으로 도망간 넌제.
본진이 불타서 그래요. 지가 불질러서.
야, 중국 욕해가지고 그 트위치 정지당하신 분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도 다 중국을 위한 거 아닙니까?
예?
정치에 입문하려는 것일까?
중국의 돈을 뺏어서 한국의 부를 이렇게 얻는 거죠.
아, 그지, 그지.
개소리를 그럴듯하게 하는 능력이 있다.
사쿠란보 추셨어요, 그래서?
아, 그런 춤, 그런 거 안 해요. 챌린지죠, 챌린지. 예전에 누가 했던 거 그대로 따라한 거예요. 그 맛돌이 가디언즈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거.
자꾸 그냥 똑같이 바로부터 맞추면
야, 이 개, 너 지금 하고 있는 거 뭐야? 내 거 아니야!
최근 컨텐츠 교환식이 있었다.
우리는 수합한 거예요, 이제.
거예요, 이제. 그지, 이제 우리.
존나 웃긴 거는 서로 맞지 않는 옷을 이제 바꿔 입은 게.
스왑 실패해서 좆돼버린 공대생.
아니, 인간적으로 인간 극장이 뭡니까? <laughs> 예? 이, 인간, 그게 뭐예요, 그.
인극, 인극 간장이요. 인극 간장.
아, 씨발 그냥 철구 간장이나 보자.
이거, 아니, 오늘 제 톡, 제너님 틱톡 찍는 거 도와드리려고 저희 매니저 한 명.
이제는 아무나 불러놓고 매니저 시키는 금수.
주한이 알바비는 오만 원만 챙겨주시면 되거든요.
틱톡으로 이제 리워드 안 나오지 않아요?
톡 수익이 없어요. 저 자꾸 마이너스 돼가고 있거든요.
그의 광대처럼 무너지는 통장 잔고.
어, 틱톡 잘 되면 얘 유튜브 계정도 팔겠다.
야, 이 씨발아!
근데 뭐
돈이 마이너스 되면 그럴 수도.
조만간 당근마켓에서 볼 수 있는 걸까?
아, 제 컨텐츠 그대로 못 참지 빨아가지고.
야, 씨, 인간극장 안 나오니까 나 이게 개 니 나왔으면 어디다 대쳐가지고 나
그건 조회수가 백만이 나오는데 이건 오만 나오잖아, 이 개새끼야!
삼만이야!
그럼 그만해!
싫어! 재밌어!
모두가 불행한 저주받은 컨텐츠.
아니, 저 일단 뭐 오늘 뭐 할 거냐면은 걸그룹 이름 맞추기거든요.
네. 어. 아, 제너님!
다음은 네.
제너님, 저 요즘 벌이가 좀 부족한데 혹시 작가 쓸 생각 없어요?
저 할까요?
아니면 제너님이 인간극장 대본을 짜시고 제가 그걸 짜요.
인간극장이 대본이 없어요. 잘 나와요.
방구석에서 찍을 때가 제일 웃기게 나오는데.
야, 이 씨발아, 내가 우리 집에서 찍을 때 개지랄하더니 이 새끼 메이드복까지 입었더라고요. <laughs> 절대로 내가 있었으면 안 입었어요. 이 새끼.
근데 그날 그날 그거 알아둬야 되는 게 계좌로 만 원이 들어왔어.
뭐야. 나도 입혀줘! <laughs>
조만간 흉한 몰골로 만날 수 있을 것 같다.
자, 일단 뭐 할 거냐면은 하나는 졸라 매운 걸로 시켰어요. 이게 개 매운 거거든? 근데
아니 구분이 <laughs> 야, 야 이거 맞아?
아우.
숟가락의 존재를 모르는 걸까?
예전이었으면 주작이었는데 이번에 주작이 아니, 진짜 센스 주작이 아니다라는 거.
아니, 근데 진짜 개꼴 받는 게 뭔지 아세요? 본인은 참여 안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럴 줄 알고! <laughs> 오늘 제가 참여합니다. 오늘 저는 님들이 저한테 문제 내면 돼요.
어? 어?
너 우리 엄마 이름 맞춰봐.
엄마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한 걸까?
이름 맞춰봐.
짬뽕남!
그거 우리 아빠.
파멸적인 그들의 블랙 코미디.
아, 근데 요즘 틱톡 하면 제일 많이 달리는 댓글 뭔지 알아? 유튜브 존망해서 피신한대 존망 <laughs> 졸라 달려 가슴 아파.
자, 걸그룹 이름을 맞춰라. 맞추면은 오케이, 이러고 한번 찍어서 올려서.
야, 이거 풀 버전 진짜 개추하다.
자, 노주작입니다. 노주작. 캡사이신을 네, 이렇게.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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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못 맞출 것 같은데. 자, 갈게요.
삼, 이, 일.
소녀시대!
아, 저, 아, 제가 확대해서, 확대해서 다시 드릴게요.
오 초 줘요, 그러면.
그러니까 오십 분 드릴게요. <laughs>
현실 아이돌에는 관심이 없는 자연인.
야, 이 정도면 땡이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땡!
아니, 그, 아, 멤버, 아.
아이브였습니다. 아이, 아이브님들 맞죠? 이거? 이분들 아이브님들 맞죠?
정훈 형이 안 보이는데요?
어?
어? 너, 넌, 넌 뒤져!
진짜 좆돼버린 상황.
아, 이거 끊어, 끊어, 잠깐, 잠깐. 아이, 뭘 끊어, 이 새끼야. 야, 이 새끼. 입 딱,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잠깐만! 저 혹시 다시 이거.
아, 일단 다시는 알겠는데, 이건 아니, 프로미스 나인이잖아요.
아니, 석고대죄 하면서 먹어요. 아, 나.
빨리 박으세요. 아이브 팬 프로미스 나인 다 가.
죄송합니다. 저 자, 착각을, 제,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중국 게임 건것 같네. 와, 너, 너,
아, 잠깐만. 어,
어, 야, 냄새.
어, 냄, 냄새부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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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프로미스 나인 화이팅!
아이브는요?
둘 다 화이팅!
엄마 아빠는요?
와, 진짜 맵게 나오는데? 장난 아니고.
와! 와, 이거, 야, 이거 진짜 누가 맞춰야 돼. 무조건 맞춰야 돼.
어, 먹배? 먹배? 먹배?
손수 노주작 인증하는 참 유튜버였다.
걸그룹입니다.
예.
삼, 이, 일, 빠빠빠빠.
결국 말하는 법을 잊은 자연인.
저 수수여서 빨리 찍어야 돼요.
아, 그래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응? 버섯 위주로 먹어야 돼.
어?
버섯 안에는 안 들어가 있네, 이게.
아.
결국 유아퇴행 증상을 겪는데
야, 떡이 제일 맵지 않을까? 떡.
어, 너무 매워, 근데. 와, 땀 개 흘렸네.
떡 아니면 중국 당면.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뱉으면은 누가 먹어요?
야, 이거, 이거 먹을래?
대생이가 뱉어서 이제 못 먹는 거예요.
내가 형님, 저도 그럼 오늘 쇼츠 하나 찍을게요.
예. 어, 그러면 저 이거 알아요.
이거 알죠?
혹시 도끼 같은 거 있어요, 혹시?
저번에 저희 맞돌이 뗐잖아요.
잊혀졌던 게임이 부활했다.
아! 야, 이거 존나 아파! 이거 하, 학대야!
맞추기나 해.
공대생! 아, 맞췄다,
한 대씩 주고받는 이조은 형제.
아! 이제 넌! 와, 어떻게, 이제 끝!
앉아.
검거되고 마는 그린고블린.
한 명 뒤질 때까지 가는 거야.
분량, 분량 다 남았어!
저, 아니야, 일단 백.
잠깐만, 나, 나, 나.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왜 이래, 씨.
아, 아, 잠시만요.
아, 너무.
이러면 세대 맞아요.
아, 나 아파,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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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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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주영!
유지현?
이주영, 이주영, 아! 아.
결국 시원하게 참교육을 당하고 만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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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데? 한 사람 가위바위보에서 이거 베개 맞아.
야, 이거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아니, 안전 테스트 해야 되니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발!
아!
빨리, 빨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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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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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
결국 최후를 맞이하는 집게사장.
적당히, 적당히 할게요, 적당히.
아, 어, 소리가 다른데? 이거보다 더 하면은 그때부터는 살짝 내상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알겠어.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걸까?
나 근데 진짜 잘한다니까. 나 유경험자야. 턱 터키에.
맞아? 맞아? 야, 진짜 막 뭐라 이거 못해.
맞아? 어? 아,
뒤를 뒤에 뒤.
아무도 답을 모르는 충격적인 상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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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얼마나 때려야 되는 거야?
아니 아니.
아, 다음 형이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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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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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이 새끼.
평소에 마음에 안 들었어. 어, 뭐야 이거?
야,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제발, 제발.
어, 이거 왜? 이거 이거 왜 아니야?
음, 어, 네덜란드.
어? 네덜란드는 아닌 것 같아.
일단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모르겠는데.
어, 네덜란드 맞는데?
어? 어? 어, 맞네? 어.
이미 게임은 뒷전이었던 나라 권정대였다.
어쨌든 제너님, 그 틱톡 화이팅 하시고요.
네. 근데 그쪽도 하시잖아요.
네.
단물 한번 빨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